살아있는 생생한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전달해주면 즐겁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교직에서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음.
읽어보시면 아, 요거를 조금 우리 아이들 수준에 맞게 가공해서 들려줄 수 있겠다.
또 흥미도 잡을 수 있고 단어의 깊이도 많이 알 수 있고, 단순한 인터넷 용어가 아니라 요즘 아이들의 어떤 정체성과 맞닿아 있다고 하셨습니다.
네. 아이들의 자존감 형성에 굉장히 좋은 도구로 쓰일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자기 스스로의 어떤 의미를 발견하는 경험에서 형성이 되는 건데, 이렇게 언어를 통해서 배운다는 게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영어 공부도 하는데 저런 직업도 있었구나, 저런 세계가 있구나 라는 시야가 확장되는 경험을 하는 거죠.
음. 안녕하세요. 백삼동언니 김성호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교실과 가정, 그리고 디지털 세상까지 넘나들며 영어를 단순한 시험 과목이 아니라요, 세상을 여는 언어로 전하고자 고민해 오신 분입니다. AI시대 십 대를 위한 디지털 트렌드 영단어 교양의 저자 서지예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에서 십사 년차 영어 교사 서지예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 그러면 영어를 점수가 아니라 이게 세상을 읽는 언어로 바라보게 된 어떤 결정적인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네, 교실에서 만나는 학생들이 영어 단어를 참 어려워합니다. <laughs> 단어의 수준이 조금 높아지면 예문을 알려줘도 지겨워하기도 하고 사실 즐겁게 공부하는 게 좀 어려워요.
음,
그때 영어 단어에 얽힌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준다거나 아니면 어원을 풀어서 소개하면 갑자기 졸리던 눈들이 막 반짝반짝하면서 집중하는 그런 기운을 받은 적이 참 많아요.
음, 음, 아,
그래서 아, 영어는 그냥 교과서 안에 있는 지식으로 머물면 정말 재미가 없지만 살아있는 생생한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전달해주면 즐겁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교직에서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영어 단어가 사람과 사람, 문화와 문화를 잇는 교량 역할을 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케첩이란 단어가 있어요. 이 단어의 어원이 중국에서 발효 소스에서 왔다고 해요.
음,
중국에서 시작된 그 케찹이란 단어가 유럽을 건너서 미국까지 가서 산업화 혁명과 대량 생산이라는 여러 가지 키워드를 거치면서 지금 현재 우리의 문화 속에 깊숙하게 들어왔는데, 이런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들려주면 정말 재미있어 합니다.
네네. 음, 그런 내용들이 이 책에 있나요?
네, 유치원 아이들이 보기엔 조금 어렵지만 읽어보시면 아, 요거를 조금 우리 아이들 수준에 맞게 가공해서 들려줄 수 있겠다 하는 재미난 이야기들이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흥미도 잡을 수 있고 단어의 깊이도 많이 알 수 있고, 그런 두 가지의 효과가 있겠네요.
네.
그 책의 일부에서 선생님, 밈, 셀피, 해시태그 뭐 이런 어휘들을 다루셨는데, 이 단어들이 단순한 인터넷 용어가 아니라 요즘 아이들의 어떤 정체성과 맞닿아 있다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아이들이 자기 존재에 대한 어떤 탐색하는 순간을 목격하신 적이 있으세요?
있습니다. 제가 아이들과 영어 단어 수업을 할 때 두 가지 단어가 기억이 나는데요. 첫 번째는 셀피라는 단어가 본문에 등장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음.
그 얘들아, 셀피는 그냥 셀카야 이렇게 얘기하면 재미도 없고 맥락도 없고 아이들이 그냥 그렇구나 이렇게 시큰둥한 반응인데, 너네 셀카 많이 찍어?
음.
뭐 어떨 때 셀카를 찍어? 셀카를 찍으면 기분이 어때? 이런 파생 질문들을 던져보면 아이들이 그 나이대에 하는 고민도 들을 수가 있고, 또 친구 관계에 대한 고민, 정체성에 대한 고민, 외모에 대한 고민, 다양한 자존감에 대한 고민들을 엿볼 수가 있었어요.
음. 음. 음.
또 두 번째 단어로 기억나는 것은 해시태그란 단어인데, 얘들아, 해시태그 너네가 좋아하는 거 뭐야? 너네는 어떤 거에 관심 있어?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아이들은 보통 이제 비티에스라던가 블랙핑크라던가 본인들이 요즘 몰두하고 있는 관심사를 이야기합니다.
음. 음.
그러면서 영어 단어를 매개로 해서 저도 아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고, 또 아이들도 짧은 순간이지만 본인들의 관심사, 또 본인들의 정체성, 고민 이런 것들을 탐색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사회학적으로 보면요, 밈 같은 개념들이 집단 정체성이나 문화 전파의 상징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또 아이들이 그 연령대는 어떤 소속감이나 인정 욕구가 좀 많이 높을 텐데 그런 마인드로 수업을 하신다는 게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선생님, 셀피는 단순한 사진이 아니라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이 질문과도 연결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아이들이 셀피에 갇히지 않고요, 진짜 자존감을 세워가도록 영어 단어 교육이 줄 수 있는 힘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영어 단어 교육 한 발짝 나아가서는 언어 교육, 가장 위대한 힘은 자기 언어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음,
유명한 언어학자 윌리엄 제임스란 분이 계신데요.
네.
이분이 자존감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자존감이란 내가 가진 능력 플러스 그 능력을 어떻게 표현하는가의 방식의 문제이다.
음,
내가 가진 역량도 중요하지만 내가 가진 그 역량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도 굉장히 자존감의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것이 언어 교육에도 굉장히 큰 시사점을 준다고 봤습니다. 아이들이 정확한 언어로 본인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할 수 있다면 자존감도 높아지고 자효능감도 높아지고 나아가서는 공부 의욕도 생기고 이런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생기거든요.
음,
결론적으로 언어 교육은 아이들의 자존감 형성에 굉장히 좋은 도구로 쓰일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심리학적으로도요, 자존감은 타인의 어떤 시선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의 어떤 의미를 발견하는 경험에서 형성이 되는 건데, 이렇게 언어를 통해서 배운다는 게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자, 엔에프티, 메타버스, 디지털 디톡스, de-influencing. 빠르게 변하는 키워드들을 교실에서 직접 다루고 계시는데요.
아이들이 이런 단어를 접할 때 보이는 호기심, 또 동시에 느끼는 두려움, 뭐 어떤 모습들을 많이 보셨어요?
아이들이 이렇게 새로 생겨난 디지털 용어들을 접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크게 두 가지 감정을 느낍니다. 처음은 재미있음, 흥미로움, 두 번째 감정은 두려움인데요. 아이들이 느끼는 재미있는 포인트는 예를 들면 메타버스를 이야기할 때 메타버스는 가상세계에서 너희들이 아바타로 노는 거야 얘기하면 어? 그거 내가 해봤던 건데 게임에서 했던 그게 메타버스였구나. 본인의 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는 부분이 많으니까 재미있어 하고 또 영어 수업의 몰입도가 높아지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언어가 새로 생겨나면 어떨 때는 또 즐겁기도 하고 새로운 발견이 기쁘기도 하지만 또 어떨 때는 두렵고 내가 뭔가 뒤처지는 건 아닌가?
음.
친구들은 이런 트렌드에 앞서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난 이런 용어가 좀 낯설기도 하고 내가 이 트렌드에 맞지 않는 사람은 아닌가? 이런 자기 검열을 좀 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음, 지금의 시대가 어떻게 보면 기회도 있지만 좀 불안이 공존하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우리 청소년 아이들은 혼돈이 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선생님, 아바타 편에서요, 익명성은 자유를 주지만 책임을 흐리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꼭 가르쳐야 할 디지털 윤리의 최소한은 뭡니까, 선생님?
디지털 세대를 살고 있는 아이들에게 세 가지의 최소한의 디지털 윤리를 가르치고 싶은데, 첫 번째는 책임감입니다. 내가 온라인상에서 하는 나의 행동도 오프라인상에서와 동일한 지위의 책임감을 가진다. 그러니까 내가 남을 비방하거나 좋지 못한 언행을 온라인상에서 하면 그것 또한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꾸지람을 듣는 것에서부터 또 나아가서는 법적인 책임까지 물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성을 가지는 행동이니까 아이들이 그걸 좀 인식했으면 좋겠고요. 아이들에게 꼭 가르치는 윤리로는 진정성을 들고 싶습니다. 익명성 뒤에 숨다 보니까 본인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실제로 제가 아는 이 학생은 굉장히 사랑스럽고 착하고 여러 가지 긍정적인 면이 많은데 이상하게 그 학생이 핸드폰을 쥐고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면 욕설을 너무 많이 하고 그런 경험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런 경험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본인도 모르게 안 좋은 모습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존중을 가르치고 싶은데요. 온라인상에서도 오프라인상에서와 동일하게 내가 중요하듯이 타인도 중요하다. 자, 그래서 존중의 가치를 아이들에게 가르치면 내가 소중한 만큼 타인도 아낄 줄 알고 나아가서는 가족과 공동체를 아낄 줄 알고 또 그런 아이들이 자란 우리 미래 사회가 조금 더 성숙하고 건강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음. 자, de-influencing은 단순히 소비 절제가 아니라 자기 조절력의 문화적 표현이 될 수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흐름을 아이들의 성장과 어떻게 연결하고 계신 건가요?
요즘 아이들이 물질적으로 정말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리고 인구수가 점차 감소하면서 부모님이 한 아이에게 투입하시는 그 정성의 비율이 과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질적으로 높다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절제하는 방법, 이렇게 규칙을 제대로 알려주시는 것이 조금 미흡하다라고 느꼈습니다.
음.
그래서 아이들에게 자기 조절력을 가르쳐야 하는데 이때 de-influencing 문화가 굉장히 효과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뭐냐면 남들이 산다고 해서 따라 사는 건 안 좋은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문화거든요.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 상에서 이거 베스트 상품이야 하면 다 따라 샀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제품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인지 필요하지 않은지를 한번 점검을 해본다거나 이런 개념들을 아이들에게 조금 알려주고 우리도 물건을 살 때 정말 필요한지를 점검해보자 라고 아이들에게 교육을 하면 아이들의 자기 조절력도 높아지고 자기 효능감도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조절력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공부할 때 참아야 되고 공부할 타이밍 해야 되고 이런 것도 필요한 것 같고, 요즘에 제가 봐도 풍족하지만 정서적으로는 아이들이 결핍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도 스트레스 받거나 좀 우울한 것 같으면 막 이렇게 과소비를 하시잖아요. 예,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것 같고, 어쩌면 우리 사회가 아니면 어른들이 그런 것들을 좀 놓치고 있지 않나.
네. 네.
예, 저도 이 책을 읽어보면서 어, 그냥 단어책인가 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다가 그런 좀 깊이 있는 생각을 좀 하게 된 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
예. 자, 책 속에서요, 선생님, 커리어 스냅샷 이런 코너가 저는 좀 재밌게 읽었는데요. 단어를 배우면서 동시에 진로까지 탐색한다. 영어 단어 공부가 진로 교육의 첫 관문? 좀 생소하긴 한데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요즘 아이들이 꿈을 제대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담임으로서 아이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너 되고 싶은 게 뭐야? 장래희망이 뭐야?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굉장히 난해해하고 어, 내가 아직 열 몇 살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 벌써부터 내 진로를 정하는 건 성급하다.
음,
그래서 이 진로 교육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인식을 하고 있던 차에 영어 수업을 하면서 이 단어와 연결 지을 수 있는 직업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예를 들면 ecosystem이라는 단어를 수업을 할 때 뜻만 알려주기보다는 뭔가 환경에 대한 직업군도 같이 알려주고 요즘 각광받고 있는 에이아이 시대의 환경 윤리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여러 가지 세상 이야기를 같이 들려주면서 영어 공부도 하는데 저런 직업도 있었구나, 아, 저런 단어에는 저런 세계가 있구나 라는 시야가 확장되는 경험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면서 아, 이 영어 단어가 매개가 되어서 아이들에게 진로 탐색까지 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언어를 통해서 세상에 있는 직업 세계를 설명하는 도구, 진로를 여는 열쇠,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될까요?
네.
그럼 선생님, 아이들이 그 나이 때 자기가 하고 싶은 꿈이나 이런 걸 꼭 정해야 되나요?
어, 구체적인 직업을 청소년기에 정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적어도 내가 어떤 것에 관심이 있고 무엇을 잘하는지를 탐색하는 시간을 조금 깊게 가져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자, 지금 배우는 단어가요, 선생님, 십 년 뒤에는 없어질지도 모르고 구식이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 교육이 여전히 아이들의 미래를 열어주는 힘이라고 확신하는 이유가 있으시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언어는 너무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오늘 있었던 단어가 내일 없어질 수도 있고요. 새로운 언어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음,
그게 사실 영어를 가르치면서 가장 힘든 점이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 단어를 가르쳐야 되고 또 아이들에게 언어 교육을 정교하게 시켜야 되는 이유는 언어가 세상을 이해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이 언어를 배워두면 그 단어는 사라질지언정 그 언어를 매개로 해서 세상을 파악할 수 있는 사고력이 넓어지거든요.
음, 음,
그럼 사고력이 확장된 아이들은 세상이 다양하게 변하고 나에게 새로운 과제가 주어져도 당황을 하지 않습니다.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그릇이 키워지는 거죠. 그래서 언어 교육이 아이의 사고력과 또 변화에 대처할 수 있는 미래 역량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어 하나에 국한되지 않아도 이 언어 교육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는 언어가 변할지라도 우리가 그 언어를 생각하는 힘, 이 기르는 과정은 변하지 않는다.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제가 좀 드려볼게요. 영어를 성적과 입시로만 바라보는 우리 어머니들, 단어 암기에 지쳐있는 우리 학생들, 자, 그리고 교실에서 이것을 또 고민하는 우리 선생님들, 에이아이 시대의 십 대를 위한 디지털 트렌드 영단어 교양을 통해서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십시오.
네, 십 년 넘게 교직 생활에서 영어 공부에 어려움을 겪는 다양한 친구들을 봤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영어가 교과서에 갇혀있는 지식이라서 너무 안타까웠고 또 학생들이 조금 더 재미있게 살아서 움직이는 세상과 소통하는 언어를 배웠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책을 집필하게 되었는데요. 이 책 속에는 다양한 언어에 얽힌 재미있는 문화와 사회, 예술, 역사, 이야기들이 있고 또 그 이야기들을 매개로 해서 우리 아이들이 자신의 정체성도 탐색할 수 있고 또 자신의 진로까지 들여다볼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거리들을 던져 놓았어요. 즐거운 독서 경험이 되시길 바라고 또 나아가서는 풍부한 영어 공부에 좋은 매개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확실히 좀 알게 됐는데요. 영어 단어는 이제 시험 문제가 아니라 단순히 세상을 읽는 창, 그리고 미래를 여는 창, 에이아이 시대에 대응하는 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메시지가 우리 부모님과 아이들에게 좀 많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서지예 선생님께서 쓰신 에이아이 시대의 십 대를 위한 디지털 트렌드 영단어 교양을 가지고요, 언어와 세상 읽기, 그리고 진로 탐색에 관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이 책은 영어를 성적이 아닌 그 삶의 도구로 키워주고 싶은 부모님들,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책으로 보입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도요, 꼭 읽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교시 부모의 김성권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